지난 영상에서 사이코패스 같은 리더들이 조직을 자기 휘하에 복속시키기 위해서 채찍과 당근을 반복해 흔드는 방법을 쓴다는 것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엔 특정 개인을 심리적으로 쥐고 흔들면서 뇌기능이 없는 로봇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악마 같은 상사 때문에 지옥을 경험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자기가 처한 상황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끝까지 관심 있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커넥팅닷티비의 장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엔 지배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랫사람의 저항 의지를 꺾고 뇌가 없는 로봇으로 만들 때 사용하는 심리적 조종 기법인 가스라이팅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가스라이팅은 타인의 심리나 상황을 교묘하게 조작해 스스로 의심하게 만듦으로써 그 사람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천구백삼십팔 년 발표된 엔젤 스트릿이라는 연극과 이를 영화화한 가스등이 대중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일반 명사화된 용어라고 합니다. 이 작품에는 여주인공의 보석을 빼앗으려고 위장 결혼한 악당이 보석을 훔치기 위해 여주인공을 사소한 것을 자꾸 잊어버리고 상황 판단도 잘 못하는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다고 합니다. 여주인공은 결국 내게 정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는 악당인 남편에게 의사결정을 위임해버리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된다고 합니다. 가스라이팅은 몇 가지 단계를 거쳐 이루어지게 된다고 하는데요. 맨 첫 단계는 권력관계가 형성되는 단계입니다. 매혹적인 이성이나 권위를 부정할 수 없는 직장 상사가 등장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왜곡의 단계입니다. 가해자는 피해자의 판단력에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지속적으로 주입시킵니다. 직장의 경우 작업 산출물이나 직장 내 처신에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는 방식이 되겠죠. 영화 가스라이팅에서는 남편이 집안의 가스등을 일부러 어둡게 만들고는 부인이 어둡다고 하면 그렇지 않다고 부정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부인의 실수 하나하나를 기억하고 틈틈이 상기시키거나 사소해서 기억하지 못하는 사건들에 대한 기억들을 계속해서 왜곡시킵니다. 이 과정에 옳다 그르다와 관련한 논쟁이 벌어지지만 가해자는 직접 반박하기보다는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라는 태도로 나옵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신이 비논리적이고 비합리적이며 완전한 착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세 번째는 존재의 무력화 단계입니다.
누가 옳은지를 논쟁하는 단계를 벗어나서 가해자는 피해자가 이상한 사람, 예민한 사람, 착각을 자주 하는 사람으로 규정하고 주변 이해관계자들도 그렇게 생각하도록 만들어버립니다. 이 상태가 되면 피해자는 자기 기억이나 판단, 감정 등을 스스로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자존감이 무너지며 자신이 정상임을 주장하려는 저항의지를 잃어버립니다. 내가 정말 이상한 사람일까? 스스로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결국 가해자가 주장하는 말을 저항 없이 받아들이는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가스라이팅은 직장 상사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연인 관계에서도 빈번히 발생한다고 합니다. 매력이나 경제력 등으로 우위에 있는 이성이 상대방에게 성격적 결함을 반복적으로 전달, 주입시키면 연인 관계에 있는 피해자는 자존감이 무너지고 결국 어떤 의사결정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심리적 조종기법은 콜롬비아대 교수이자 심리치료사였던 로빈스턴이라는 사람이 최초로 개념화하였는데요. 외모, 직장, 가정 등에서 매우 완벽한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이 극도의 비참함과 자기 혐오로 고통을 받고 있는 모습들을 조사하면서 누군가에 의해 정서적 학대가 계속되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상사와의 관계가 악화되어 고민이신 분들, 약간 사이가 안 좋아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말고 극도로 악화되어 지옥 같은 삶을 사시는 분들 중에 가스라이팅의 패턴이 완전히 자기 이야기를 하는 것 같다고 느끼시는 분들 있으실 겁니다. 자기를 괴롭히는 상사 유형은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찌질이 상사입니다. 찌질해서 업무 대처 능력이 부족하니 애먼 저를 괴롭히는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는 그나마 대처가 어렵지 않습니다. 문제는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이코패스 상사입니다. 사이코패스 상사가 이런 형태로 날 괴롭힐 경우 해법이란 게 따로 있을 수가 없고 그나마 대처법이라고 하는 것만 있을 텐데요. 개요 수준에서 대처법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현재 일어나는 상황을 삼자적 시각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 발치에서 나를 포함한 내가 처한 상황을 바라보면 내가 상황에 매몰되어 허우적거리지 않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면 현재 발생한 상황을 이슈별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게 되는데요. 날 공격하는 상사, 개선이 필요한 나의 부족한 부분, 개선이 필요치 않음에도 억울하게 공격당하는 부분 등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자존감을 잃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상사가 날 공격해도 내가 날 공격하거나 의심해선 안 됩니다. 그러면 가스라이팅이 시작됩니다. 자존감을 잃지 않으려면 현실 감각을 유지해야 하는데요. 현실 감각은 객관적인 판단력을 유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과거 내 업무 패턴과 현재 패턴을 비교해 보거나 내 업무 퍼포먼스에 대해 신뢰할 만한 지인들로부터 피드백을 받아봅니다. 무엇보다 주변 지인들과의 관계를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화에선 브라이언 경위라는 경찰이 그 역할을 하고 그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분량이 너무 많아져 대처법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힘든 상황을 극복할 때 마법같이 사용될 수 있는 주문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영화 good_will_hunting에 나왔던 대사인데요. 과거의 기억에서 벗어나오지 못해 마음의 문을 열지 못하는 두 주인공 로빈 윌리엄스와 맷 데이먼이 서로를 이해하게 되는 순간 울먹이며 하는 대사입니다. It's not your fault. 왜 이 주문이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지 대충 감이 올 텐데요. 다음 영상에서 왜 이 주문이 자존감 회복에 큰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 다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커넥팅닷티비의 장프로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다음 영상을 잊지 않고 보실 분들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은 영상 만드는 저에겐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